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이번 시간은 삼월 팔일 내일장 관심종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일단 오늘장 시장이 조금 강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미국 증시가 약세, 저 금요, 금요일에 많이 빠졌죠 했죠. 유럽 증시랑, 그렇죠. 해외 증시가 많이 빠졌고 야간 선물도 많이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고, 약한 시장의 흐름이 예상이 된다고 일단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오늘 뭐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갭하락을 시작해서 쭉 밀렸어요. 지난 저점 <clears throat> 자, 일단 여기를 확인하는 중이고, 그죠? 코스피, 코스닥 맞죠? 코스닥은 벌써 이탈을 했어요. 여기는. 그쵸? 최근에 더 강한 모습이었는데 코스닥, 아니 대형주 이거 뭐죠? 코스닥. 코스닥은 그래도 지금 여기 이십일선 지금 테스트 중인데 여기는 강한 자리는 아니에요. 지지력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일단 밀린다고 보고 있는데 막 조금 더 밀릴 자리가 일단 보입니다. 이런 구간 일단 팔백육십 포인트 이런 구간, 그렇죠? 팔백육십팔 포인트 이 정도 구간까지는 일단 밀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돼요. 뭐 지지 라인은 뭐 대, 뭐 끄기 나름이긴 하지만, 그렇죠. 일단 조정은 좀 더 받을 수 있는 위치라는 거. 그리고 코스피 역시 지금 여기를 지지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주면 가장 좋은 시나리오지만 쌍바닥을 지지해주고 이탈 확률이 충분히 있다는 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 지금 아직 러시아 전쟁이 마무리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예요. 어, 지금 대외적인, 대내외적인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뭐 큰, 지금 내부적으로는 큰 문제는 저는 지금 없다고 보는데, 대외적으로 지금 미국 그리고 저기 러시아 쪽 그 문제, 어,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도저히 지금은 우리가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상황. 그렇죠. 차트는 어느 정도 잘 만들어 놨었거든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눌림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잘 해결이 되고, 저 일단 해결이 돼야지 됩니다. 그리고 지금 환율 차트를 보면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죠. 지금 어제 제가 천이백사십 포인트까지는 어, 단기적으로 그냥 갈 수 있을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요 정도는 지금 보입니다. 아직까지도. 그쵸. 뭐 요 정도까지 갈라 하면 조금 더 조정을, 시장은 조금 더 빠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이런 구간을 슈팅에 나와서 뚫고 올라가서 나중에 밀리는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밀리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그리고 우리 중요한 거는 내일 우리가 매매를 하고 수요일 선거잖아요. 그쵸? 투표일입니다. 또 우리 쉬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그 내일 우리가 끝나고 미국 증시, 그죠? 화요일 미국 증시, 수요일 미국 증시, 일단 유럽 증시 뭐 다 합쳐서 이틀 동안 우리 거래일이, 우리 거래가 끝나고 나서 이제 이 거래일을 또 쉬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그, 그 동안 이제 미국 증시라든지 해외 증시가 상승하느냐, 많이 올라가느냐, 아니면 혹시나 또 악재가 나와버려서 급락이 나와버리면 또 목요일 갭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 또 투자 심리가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에요. 그렇죠? 미리 현금을 확보하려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도 되도록이면 보수적인, 보수적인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에이치엠엠입니다. 오늘 자 파동을 잘 주고 우리, 그쵸? 장 초반에 어제 우리가 노렸던 종목으로 장 초반에 이렇게 상승 파동을 주고, 자 파동을 주고 나니까 그 뒤에는 파동이 안 나오죠. 이런 부분 잘 챙겨 보셔야 돼요. 자, 그쵸? 노리면 안 된다는 거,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노리지 말라 했죠. 자, 그 이후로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여기 이런 구간을 노려보겠습니다. 여기 자, 지금 돈이 워낙 많이 들어왔었고 이날, 그쵸? 대금이 뭐 이조 가까이 터졌었고 오늘 칠천억 가까이 나오긴 했지만 저 거래 대금 대비해서는 좀 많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외인이 좀 매도를 했는데 아직 들어온 물량 대비해서 많이 나간 건 아니고 좀 더 나갈 수 있다 생각을 하면 좀 더 빠질 수 있겠죠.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뭐 삼만 이천이백 원 이 정도 구간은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봐야겠죠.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구간은 여기서 아마 반등을 일단 시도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 분 봉상 백이십 선인데 여기서 짧게 아마 살짝 갭하락을 시작할 거고 시간외가 빠져 있거든요. 그렇죠? 삼만 삼천육백 원, 삼만 삼천 중반쯤에서 시작을 해서 아마 어 시작하자마자 아마 참 눌렀다가 삼만 삼천 원 부근, 그렇죠? 삼만 삼천 원 부근에서 반등을 한번 시도를 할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에는 삼만 삼천 원 부근, 삼만 삼천 원 위에서 반등을 한번 시도를 했다가 그리고 다시 밀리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밀렸다가 이제 밀리게 되면 이제 이런 구간, 삼만, 제가 노리는 구간은 삼만 이천 원 이런 구간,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중후반, 삼만 이천 원 중후반에서 삼만 이천 원 정도 그런 사이에서 일단 노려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뭐 분할 매수를 한다 치면은 삼만 삼천 원 부근부터 이렇게 노려보면 되겠죠. 이런 반등을 보면서, 그렇죠? 아직 죽을, 바로 죽을 종목은 아닌 것 같고 반등을 한번 주는지 그런 흐름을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엠엠이고요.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오. 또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간에 또 조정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 아니, 조정을 안 받고 다시 파동이 나올 수도 있고, 음, 한번 체크는 해보십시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걸 상한가 종목이라 하기가 좀 그런데, 그리고 어, 전쟁 테마라 좀 그렇습니다. 일단 곡물 식량 관련 테마 중에 오늘 대장이었죠. 어제 오늘 계속 금요일 하고 오늘 계속 대장을 하고 있는데, 자, 상한가를 잘 말아 올렸어요. 막판까지. 그렇죠? 상한가를 말아 올렸는데, 자, 시간에서 그렇죠? 마지막에 지금 막 마지막 타임이 만 삼천구백 원까지 봤어요. 사 점 칠구 퍼센트. 그럼 내일 갭하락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갭하락을 얼마나 시작할지 모르겠는데, 뭐 이 정도 밑에서 시작한다고 보면, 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뭐 만 삼천 원 중반, 중반, 초반, 중반하고 부근, 만 삼천 원 부근, 이런 부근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저 이렇게 갭하락 이후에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그렇죠? 차트적으로는 그런데 일단 중요한 거는 밤, 밤 사이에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리고 미국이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은 아주 흐름이 달라집니다. 만약에 밤 사이에 이제 회복을 해버린다, 관계가 좋아진다, 그러면 이 종목은 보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계속 관계가 악화된다, 악화되거나 유지가 된다, 이 정도 지금 분위기상 그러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시겠죠? 절대로 어, 오래 들고 가거나 그럴 종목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 뭐, 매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공부만 하는 차원에서 보는 걸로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효성 오엠비고, 자, 다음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인데, 자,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최근에 저 뭐 과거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노려보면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인데, 여기 이런 저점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이 정도 구간까지 거의 올라왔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올라온 느낌은 있지만, 최근에 어, 상승세도 좋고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 수급도 외인 기관에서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단기적으로 또 파동을 노려, 짧은 파동은 나올 수 있는 자리라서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백 원 상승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어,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합권 살짝 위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음봉으로 살짝 눌러줄 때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초반에 눌러줄 때 이렇게, 그렇죠? 이런 구간, 그렇죠? 이만 이천 원 초중반, 이런 구간에서 본 매수를 시작해서, 자, 혹시나 이탈을 하면 저가, 종가 이런 사이, 그렇죠?
이만 천 원 후반대까지 분할 매수를 노리면서 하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 어, 반등이 나올 때 정리를 하는, 그렇지. 어, 장기로 보는 거 아니에요. 단타 파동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로보로보인데, 아, 이거는 매매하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왔고, 그쵸? 급등을 했었던 종목이고, 자, 오늘 윗꼬리가 조금 길게 나왔는데, 자, 지금 뭐 차트로 봤을 때는 여기, 자, 이 구간이 좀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구천칠백 원 부근. 저 구천칠백 원 부근이 강력한 지지 라인인데, 혹시나 내일 장 초반에 자, 갭하락 구천팔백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할 건데, 초반에 이렇게 갭하락 이후에 음봉으로 민다. 그럼 구천칠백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자, 반등이 나오면 정리를 하는, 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천칠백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구천육백 원 손절가 잡고, 짧게 손절가 잡고 그냥 봅니다. 저 반, 반등이 나와주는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보로보 어, 한번 보시고, 지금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을 주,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지금 바닥을 나름 잡아주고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튀어 올라 줄지 아니면 어, 꺾여 버릴지 그, 그것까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저 철저하게 손절가 잡고 반등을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로보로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음, 세아제강인데, 자, 수급이 뭐 딱히 막 좋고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이라서 어, 수급이 특별한 건 있는 건 아니지만 차트가 양호해서, 자, 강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십시오. 저 가파르게 올라가죠. 삼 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아주 강한 모습, 그렇죠? 그런 모습이라서 내일도 아마 장 초반에 이렇게 눌러주면 저 이런 구간 어, 시, 여기까지 밀릴 줄은 모르겠 십일만 이천오백 원인데 저기까지는 안 밀릴 것 같고, 저점 여기 십일만 한 사천 오천 원, 저 십일만 사 오천 원 사이에서 사고 십일만 사 오천 원, 십일만 이천 원 이런 부분까지 분할 매수, 그쵸? 오천 원 부근부터 이천 원 부근까지 분할 매수를 하면 자, 이런 반등 꼬리를 만들어 주는지, 그쵸? 그런 흐름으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아제강, 저 최근에 수, 추세가 괜찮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한번 이 종목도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정도만 볼까요? 이 태경케미컬을 볼까 말까 했는데 일단 거래량은 지금 오랜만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지금 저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지금 들어오기는 했는데 이게 여기서 올라가 줄지 아니면 지금 기-, 조금 더 눌림을 받고 갈지 이거를 명확하게 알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아직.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부-, 이런 부분이 주-, 부분을 주면 일단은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기는 보는데 좀 무리해서 매매할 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매매는 하지 맙시다. 차트만 한번 봅시다. 이렇게 만 삼천 원 중후반대 이런 구간을 노려보면 반등이 나와서 단타 구간을 주는지 그 정도만 체크를 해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관심 종목 음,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좀 생각보다 많이 알려드렸는데 일단 시장 자체가 중요합니다. 일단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떻게 마감하느냐에 따라서 어, 많은 전략들이 달라지는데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지금 미국 선물지수 계속 이렇게 힘이 없는 상태고, 그쵸? 지금 보시면은 계속 빠져있고 야간 선물도 지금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그쵸? 마이너스 영 점 일삼. 내일도 개파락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끝난다 하면 더 밀릴 수도 있잖아요. 그쵸? 더 밀릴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오늘 내일도 이렇게 개파락을 시작해서 음봉을 맞을 수 있거든요. 그쵸? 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대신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 줄 수 있냐. 내일은 빠지면 이제 매수 자리긴 하죠, 단기적으로. 어, 하지만 이제 또 하루에 연휴가 있다 보니까 쉬는 날이 휴일이 있다 보니까 또 부담스러운 그런 구간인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아무튼 시장이 어떻던, 어떻든지 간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움직여 주니까 네, 한번 노려, 잘 노려보시고 단타 수익 잘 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나중에 라이브 때 오늘 열 시에 라이브 하니까 라이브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